부산에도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지방자치단체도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상구의 한 업체는 확진자가 나온 업체와 같은 상호명을 쓰고 있을 뿐 아무런 연관이 없는데도 확진자가 나온 곳으로 오해를 받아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상구 괘법동 경전철 입구. 오전부터 새마을부녀 회원들이 방역 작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나자 다시 방역 활동과 방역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터미널 쪽으로 애플 아울렛 그 버스타는 그 길목에 전부 모두 다 닦아서 우리 경전철까지 왔습니다.
21일까지 사상구의 확진자는 총 14명, 최근 들어 그 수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17일에 1명, 18일 2명, 19일에는 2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얼마 전 확진 판정을 받은 어린이집 원장 외에 교사와 아이들은 모두 음성을 받아 한숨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업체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사상구 덕포동의 한 업체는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온 곳으로 오해받아 주문받은 물품을 취소하겠다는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실제 확진자가 나온 곳은 덕포동이 아닌 괘법동에 위치한 업체로 같은 상호명을 쓰고 있었습니다.
피해란 것은 지금 각 업체별마다 전부 물건 주니 안 주니 난리가 났죠, 지금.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죠, 며칠째.
한편 사상구 보건소는 기존 업무를 중단하고 코로나19 업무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상구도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시행으로 사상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사상구 청소년 수련관 등에 대한 임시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이와 함께 도시재생관리시설인 행복센터와 거점시설, 복지관 등 4곳도 같이 임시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부산뉴스 박철우입니다.